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랫이 붙는 마이너 스케일 중에 harmonic minor에 대해서만 한 옥타브 이내로 짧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케일을 알기 위해서는 조성과 으뜸음, 음계의 패턴, 주요 삼화음 등을 알아야 되는데요. 조성은 으뜸음에 의해서 생기는 음의 체계이고 으뜸음은 그 조의 중심이 되면서 음계의 첫 음입니다. 그럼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 텐데요. 플랫이 붙는 순서는 시미 라레 솔도파이고 으뜸음은 마지막 붙는 샵에서 완전 사도 내린 음, 즉 마지막 붙은 플랫 바로 직전의 음이라는 것을 기억을 한 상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것에는 그림자가 존재를 하듯이 메이저 스케일에도 그림자에 해당이 되는 마이너 스케일이 존재를 하는데요. 마이너 스케일은 그림자답게 메이저 스케일의 으뜸음에서 단 삼 도 내려간 음에서 형성이 되고, 그 중에 harmonic minor scale은 특히 일곱 번째 음은 반음을 올린다는 기호인 샵이 붙습니다. 그래서 여섯 번째 음과 일곱 번째 음의 간격은 조금 더 벌어져서 증 이 도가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F 메이저의 그림자인 마이너 스케일은 F음에서 단 삼 도 내려가게 되고, 그 다음에 어, 기본적으로 일곱 번째 음인 C에 샵이 붙게 됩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음의 간격은 증 이 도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벌어지게 돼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스케일을 쳐보도록 할 텐데요. 스케일을 정확하게 익히기 위해서는 이론적 인식, 시각적 인식, 청각적 인식을 함께 복합적으로 사용을 하시고, 연습을 할 때에는 손끝은 기본적으로 단단하게, 손가락은 들어서 정확한 번호, 엄지의 움직임, 릴렉스를 주의를 해주세요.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랫이 하나 붙으면은 C에 붙게 되는데요. 여기서 완전 사도 내리면은 으뜸음이 되겠죠? 그럼 F 메이저가 됩니다. F major 스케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F 메이저의 harmonic minor는 으뜸음에서 단 삼 도 내려간 음이 되는데요. 그럼 D 마이너가 됩니다. B 플랫을 하나 체크를 해주시고 일곱 번째 음에 어, 샵이 들어가기 때문에 C 샵이 된다는 것을 체크를 하시고, 그리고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음은 간격이 조금 더 벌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의를 해주세요. 그럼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음, 그 다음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 움직임, 릴렉스를 하고 쳐보도록 할게요.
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 다음 자리 바꿈의 형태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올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 그럼 F 메이저와 D 마이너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F major, D minor, 플랫이 두 개 붙으면은 C와 미까지 붙게 되는데요. 으뜸음은 네, 완전 사 도 내려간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B 플랫 메이저가 됩니다. B 플랫 메이저의 harmonic minor는 여기서 단 삼 도 내려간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G 마이너가 됐는데요. 그럼 기본적으로 C와 미 플랫에 체크를 해주시고 일곱 번째 음인 F가 F 샵이 된다는 것을 체크를 한 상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음의 간격이 넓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리 체크를 해주세요. 그 다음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 움직임, 릴렉스를 주의를 해서 쳐보도록 할게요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자리바꿈 화음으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갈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 그럼 B 플랫 메이저와 G 마이너를 연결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랫이 세 개 붙으면은 C미 라까지 붙게 되는데요. 마지막 붙은 음에서 완전 사 도 내려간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E 플랫 메이저가 됩니다. E 플랫 메이저 스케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
E 플랫 메이저의 마이너 스케일은 여기서 단삼도 내려간 음인데요. 그럼 C 마이너가 됩니다. 그럼 C, 미, 라 플랫에 붙는다는 것을 체크를 해주시고 기본적으로 일곱 번째 음인 C 플랫이 어, 샵이 붙게 되면서 C natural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한 상태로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 움직임, 관절의 방향과 릴렉스를 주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자리바꿈 화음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갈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 그럼 E 플랫 메이저와 C 마이너를 연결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플랫이 네 개 붙으면은 시미 라레까지 붙게 되는데요. 여기서 완전 사 도 내려가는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A 플랫 메이저가 됩니다. 한번 A 플랫 메이저를 쳐보도록 할게요. 네, A 플랫 메이저의 마이너 스케일은 여기서 단삼도 내려가는 음에서 형성이 되고 F 마이너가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네 개가 체크가 된 상태에서 어, 일곱 번째 음인 미 플랫이 샵이 붙으면서 미 natural이 된다는 것을 체크를 하시고 한번 천천히 쳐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 움직임, 관절의 방향과 릴렉스까지 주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자리바꿈 화음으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갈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
그럼 A 플랫 메이저와 F 마이너를 연달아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랫이 다섯 개 붙으면은 시, 미, 라, 레, 솔까지 붙게 되는데요. 그럼 마지막 붙은 솔 플랫에서 완전 사 도 내려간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D 플랫 메이저가 됩니다. D 플랫 메이저의 그림자인 harmonic minor scale은 여기서 단 삼 도 내려간 음에서 형성이 되는데요. B 플랫 마이너가 됩니다. 그럼 검은 건반 먼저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번 손가락을 먼저 올려주시고 엄지는 들어간 형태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일곱 번째 음인 라 플랫이 샵이 붙게 되면서 라 내추럴이 된다는 것을 체크를 한 상태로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의 움직임, 관절의 방향과 릴렉스를 주의를 해서 쳐보도록 할게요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자리바꿈 화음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갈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 그럼 D 플랫 메이저와 B 플랫 마이너를 연달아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랫이 다섯 개 붙으면은 시, 미, 라, 레, 솔, 도 플랫까지 붙게 되는데요. 마지막 붙은 도 플랫에서 완전 사 도 내려간 음이 으뜸음이 되면서 G 플랫 메이저가 됩니다. G 플랫 메이저의 그림자인 마이너 스케일은 여기서 단 삼 도 내려간 E 플랫 마이너입니다. 역시 검은 건반으로 먼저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번 손가락을 올려주시고 엄지는 들어간 형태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어, 일곱 번째 음인 레 플랫이 반음이 올라가게 되면서 내추럴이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한 상태로 천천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엄지 움직임, 관절의 방향과 릴렉스까지 주의를 해서 쳐보도록 할게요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자리바꿈 화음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도, 사 도, 오 도, 일 도. 그럼 올라갈 때 한 패턴, 내려갈 때 한 패턴으로 가고 일, 사, 오 도까지 눌러보도록 할게요. 그럼 G 플랫 메이저와 E 플랫 마이너를 연달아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플랫이 붙은 조성 중에 harmonic minor를 한 옥타브 이내로 짧게 배워봤는데요. 조금 더 연결을 해서 연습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한 홍 뒷부분에 나오는 스케일을 참고를 해주세요. 스케일로 공부를 할 때에는 이론적, 시각적, 청각적으로 복합적으로 인지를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고, 연습을 할 때에는 손끝 단단하게 손가락 들어서 번호, 엄지의 움직임과 릴렉스를 또 주의를 해주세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